이 모든 가격이 20만원대라고? 이번 시간에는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으면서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할 거라 생각되는 가성비 좋은 PC 장비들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더 좋은 제품들도 있겠지만 제가 직접 사용해 본 제품 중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되는 제품으로 선정해 봤습니다. 하나씩 특장점들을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마우스. 마우스는 무선 마우스 중에 가장 유명한 로지텍의 G304입니다. 출시된 지는 꽤 되었지만 아직도 여전히 많이 판매되는 제품이며 특히 무선 마우스 입문자분들이 많이 구매하는 인기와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 35,000원대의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느낀 장점 몇 가지를 살펴볼게요. 우선 외관을 봤을 때 적당한 크기로 그립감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열어보면 건전지를 넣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건전지 하나로 1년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USB 형태의 동글을 넣는 공간이 있고 동글을 PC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G304의 장점으로 우선 마우스패드 없이 어느 곳에서나 마우스를 갖다 놓고 사용하시더라도 잘 작동되며 부드럽고 끊기지 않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왼쪽에 보시면 이 버튼 두 개가 있죠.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버튼입니다. 인터넷 검색을 할 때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를 많이 클릭을 하는데요. 매번 좌측 상단에 있는 이걸 누르기가 상당히 귀찮죠. 하지만 G304 마우스의 이 기능을 통해 인터넷 검색 시 드는 시간과 노력이 훨씬 단축되었습니다. 중간에 있는 이 버튼은 DPI라고 해서 마우스 커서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적당한 그립감과 부드러운 움직임으로 유튜브 제작 시에도 좀 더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도 이런 유선 마우스를 사용하고 계시다면 지금 당장 이 마우스로 교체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키보드. 키보드는 한성컴퓨터의 듀얼 무선 멀티 페어링 키보드를 추천드립니다. 키보드는 가격에 따라 수많은 종류의 키보드가 있는데요. 오늘은 가성비 좋은 장비로 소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3만원대에 저렴하면서 무선이고 쓸만한 사무용 키보드를 소개해드리고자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타건감 또한 괜찮은 편입니다. 끊김도 없고 키 인식도 잘 되는 편이에요. 디자인도 가격 대비 깔끔하게 느껴집니다. 기계식처럼 크진 않지만 타자 칠 때 약간의 소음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이 약간 아쉬운 점이에요. 조금 더 고급 키보드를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로지텍의 MK 키즈를 추천드립니다. 10만원대로 가격이 조금 있지만 심플한 디자인과 쫀득쫀득한 키보드 타건감, 그리고 요즘 유튜버들이 많이 추천하는 키보드로 여유가 있다면 해당 키보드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모니터. 모니터는 한성컴퓨터의 울트론 2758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27인치의 크기이며 15만 9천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LG, 삼성 등의 브랜드 모니터와 비교해서 가격이 상당히 저렴한 편입니다. VA 광시야각을 탑재하여 어느 각도에서나 왜곡이 없으며 색감도 상당히 선명합니다. 슬림하게 나왔고 베젤도 없어서 꽤 세련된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현재 제가 2년째 사용 중인데 고장도 없고 저렴한 가격에 잘 사용하고 있는 모니터입니다. 크기도 27인치의 대화면이라 노트북이랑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영상 편집하실 때 상당히 편합니다. 네 번째, 웹캠. 화상회의, 교육 등으로 인해 웹캠을 많이 구매하실 텐데요. 2만원대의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비스비 스터디 9를 추천합니다. 10만원대의 웹캠에 비해 화질이 선명하진 않지만 2000만 화소로 나름 선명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화질보다 좋았던 점은 자체 필터 효과 기능이 있다는 점입니다. 필터를 통해 내 얼굴이 보정되어서 실물보다 더 화사하게 나온다는 점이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또한 따로 드라이버 설치할 필요 없이 USB에 연결만 하면 자동으로 웹캠 드라이버가 설치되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잘 사용하진 않지만 마이크도 내장되어 있어 마이크가 없다면 웹캠과 마이크로 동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마이크. 마이크는 지난 영상에서 리뷰한 적 있는 C10 마이크입니다. 4만원대의 웬만한 고가의 마이크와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는 좋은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해당 마이크 리뷰는 상단의 카드에서 자세한 참고 바랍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린 PC 장비는 제가 직접 사용해본 장비로 개인적인 의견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더 좋은 제품도 있겠지만 가격 대비 괜찮다고 생각하는 가성비 중심의 장비로 추천드렸습니다. 사용하시는 제품 중에 더 가성비 좋고 괜찮은 제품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